의원님께 우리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 표현하고 관심을
우리의 관심과 걱정을 뭐에 대한?
제거, 맹그로브
제거에 대한, 맹그로브에 대한 제거에 대한, 뭐로부터의 제거야?
수로
수로를 따라서 있는 맹그로브의 제거에 대한 걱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기요기 베이 파크에서. 근데 이것이 행하여진 거죠. 앞에 being 생략된 거지. 뭐 없이 행하였어? 어떤 그 공동 지역사회의
어떤 공동체의 어, 그 협의업
협의 없이 네, 행하였던 거죠. 맹그로브는 토종이죠. 이 지역에. 그리고 그거로서, 그리고 얘랑 얘랑 표현 구조거든요.
적은
형용사, 형용사에도 적응, 적용, 적응되어진 거지. 뭐에 적응됐어?
토양과 만의
토양과 기후, 이 만의 기후에 적응되어진 거죠. 그들은 부분인데 유산, 이 공원의 유산의 부분이며, 그리고 그들은 역할을 하는데 무슨 역할에?
주요한 그 생태학
중요한 생태학적인 기능의 역할을 하죠. 근데 그 기능들 중에서 땡땡 뭐가 있냐면 보호가 있는 거지. 근데 뭐에 대한 보호야? 광범위한
광범위한 새
토종의 새들, 도마뱀들, 그리고 다른 야생의 생명체들에 대한 보호가 있는 거죠. 맹그로브는 삽입, 양쪽 쉼표 찍고 삽입, 얘가 동사죠. 맹그로브는 뭐 전에?
그들의 제거
그들의 제거 전에 그 맹그로브는 제공했었는데 그림자를 제공했고 역할을 했는데 어떤 역할을 했어? 숨기는 역할을 했죠. 근데 뭘 숨기는?
어,
Unsightly, 네, 보기 흉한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배수로, 채널 water, 이거 drain channel water 뭐라고 해야 되니? 정확히. 배수 채널 물?
채널이 보내다.
어? 그러니까 정확히 셋을 합치면
물을 만으로 보내는 보기 흉한 이공 배수관.
이동 배수관. 아, 네, 이동 배수관, 인간에서 만든 이동 배수가 어디로의, 만으로의 이동 배수관을 보기 흉한 것을 숨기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죠? 네, 뭐 어렵다기보다는 확인해보고. 우리는 ask.
물어봐.
이제 ask가 만약에 여기서 보면 일단 여기 should 생략된 거 보이지? should 생략됐죠? 그럼 ask 요구하다가 되죠. 그지?
요청
우리 요청합니다.
맹그로브가 다시
맹그로브가 다시 심어질 것을 요구합니다. 그죠? 어디에? 그들이 제거되었던 곳에.
그들이 제거된.
그죠? blah blah 이렇게. 문법적인 거 몇 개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내용은 쉽고요.